안녕하세요. 여기부터 저번에 여기 손떨타 저기 미끄리지 알고 떨어졌잖아요. 그래, 근데 얼음 사다리. 진짜? 진짜 사다리였어. 나 진짜 몰랐거든요. 어. 여기에서 떨어졌죠. 이렇게 쉬워 보이더라고요. 아, 이거 어떡한다. 엄청 놀라서 지금 삼 층까지 깨졌잖아요. 이거 어떡하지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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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했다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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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이거 오늘 솔직히 저희 흰색까지 갔는데 못 깨면은 똥꼬빵 보인 거다 인정할 거야. 흰 채널로 하면은 쉬워 보이더라고요. 제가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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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나 진짜 깨진 줄 알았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통과. 진짜, 어, 심장이 아주 쫄깃했어. 와, 진짜 놀래. 이제 한 번 아니겠지? 근데 보니까 흰색에서 또 한 방이더라고요. 무서우니까 그래도 안 맞고 가는 게 좋은 듯. 오케이. 이거 미끌이네. 큰일 났다. 한국은 오, 한국은 오른손 와졌다. 와, 역시 영상을 많이 본 이유가 있어. 내가, 내가 뭐 좋아하는 뭐 그게 있고, 오, 드디어 흰색이야. 나 처음. 어떡해. 여기에서 떨어지면 끝장이라고. 아, 나 지금 너무 떨리거든요. 저 너무 떨려. 아, 아니, 이거, 응, 아니. 돼! 돼! 왜 흔들흔들해, 흔들흔들. 이거 밥 먹나? 어, 이제부터 또 한 방에 좀. 저 회오리는 어떡해? 근데 가운데일 수도 있어, 가운데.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왜 가운데더라. 어, 뭐야, 사다리 얼음 모르겠네. 제가 또 얼음 잡아놔요. 오, 한 방인 거 까먹고 있었다, 갑자기. 아, 아, 나 어떡해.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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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지? 금모타인가? 금모타에 있는 그, 오, 깜짝이야. 이 가운데 아닌가? 어, 가운데네, 가운데, 가운데, 인생은 가운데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솔직히 이거 뭐, 아!
안녕. 여러분들을 꼭 깨보세요. 이 탄 했어. 또 깨보도록 할게요. 안녕.